오늘 말씀은 주일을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은가. 주일 성수입니다. 주일 성수. 구약으로 하면은 안식일 규례가 되겠죠. 신약의 개념으로 하면 주일 성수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주일 성수는 뭡니까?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러니까 이제 십계명의 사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 표현을 우리 이제 주일로 바꿔서 주일 성수라는 말로 표현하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러니까 안식일에 무엇을 하라는 거죠? 거룩하게 하나님을 예배해라. 세상 일하는데 여러 가지 자기 일하는데 너무 분주하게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먼저 행해라. 하나님을 예배해라. 하나님 말씀대로 주일은 어떻게 지내야 돼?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이건 주일 성수가 토요일이냐, 목요일이냐, 주일이냐, 아니면 안식일대로 해야 되느냐 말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주일을 거룩하게 내 예배의 생활을 잘해야 되겠다. 그럼 끝이야. 근데 이거 가지고 괜히 안식일대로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안식일대로 이제 유튜브 보면 엄청나게 이러냐 저러냐 말을 많이 하는데, 아니 참 희한해요. 그럼 못 지켰으면 못 지켰다고 인정하면 그냥 또 넘어가는 일이고, 지켰다 그러면 또 지키면 또 잘 된 일이고, 그럼 끝나는 일인데 그걸 막 복잡하게 이렇게 설명을 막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주일을 어떻게 지내야 돼요? 일요일을 어떻게 지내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해라. 하나님 예배하는 일 게을리하지 말고 빠지지 말아라. 여러분, 근데 이제 그렇게 순종하고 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그 안식일에 일을 하다가 나무를 베는 일을 하다가 결국 그 사람이 죽었다는 일이죠. 죽었다. 심판을 받았다는 거죠. 이 말은 뭡니까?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2000년, 아니 2000년이 아니죠. 3500년 지나 오늘 우리까지도 지금 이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우리가 듣는 느낌은 어때요? 이걸 뭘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안식일, 주일 안 지키면 죽어. 이걸 말하는 걸까요? 뭘 말하는 거예요? 뭘 지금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첫째, 안식일은 꼭 지켜야 돼. 주일은 꼭 지켜야 돼. 예배 꼭 드려. 빠지면 안 돼. 그죠? 그럼 이건 뭘 말하는 걸까? 목숨을 걸고 지키듯이 하라는 거겠지. 이거는 생명과 목숨을 걸 만큼 목숨이 이게 달린 문제다. 그냥 주일 쉬고 안 쉬고 문제, 내가 한번 교회 왔다 안 왔다 이 문제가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이건 목숨 달린 문제다. 오늘 저에게 있는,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새겨드릴 말씀은 그거 아닐까요?
이거 목숨 달린 문제니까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고 주일 지켜. 주일 지켜. 그냥 쉽게 뭐 한번 가고 뭐 좀 힘드니까 안 가고 뭐 아유 뭐 좀 뭐 바쁘니까 뭐 안 가고 이런 문제가 아니다. 그런 문제가 아니고 목숨 걸고 지켜야 된다. 생명을 지키는 일이다. 이거 생명을 지키는. 제가 작년에 일본 Japan Prayer March 갔을 때 히로시마 들르지 않았습니까? 히로시마에 김명수 선교사님인데 김명수 선교사님 그 교회 가서 참 많이 도전을 받았어요. 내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모이는 교회를 가면 막 도전을 막 받아. 근데 제가 은혜를 막 받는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거 너무 놀랍고 정말 큰 간증입니다 하면서 간증을 이야기하면서 전해줬어요. 이제 자기 교회 1년 전, 그러니까 작년이니까 1년 전에, 그 전에 히로시마 대학교에서 교육학을 전공하는 학생이 한 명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대. 그 이제 1년이 지난 거죠. 근데 그 학생의 부모님은 교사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도 교육학을 전공해서 이제 예수를 믿고 교사가 될 사람이에요. 이제 공부를 하는데 이제 대학원생이니까 학회도 열리고 세미나도 열리고 하자니까 교수님도 참 좋은 분이고 그 일본 그 교육학에서는 히로시마 대학이 굉장히 좋은가 봐요. 그래서 도쿄에 갈 수 있는데 안 가고 히로시마로 이제 온 자매였다는 거죠. 네, 이 자매도 또 공부를 열심히 했나 봐요. 그러니까 교수도 자매를 생각하고 자매도 또 교수님 따라서 이쪽으로 왔고. 그런데 일본은 이제 일요일에 학회가 많이 열려요. 학회도 열리고 세미나도 열리고 연수회도 열리고. 그래서 이 자매한테 일요일 날 학회 참석을 좀 해라. 키워주고 도와주고 싶어서 말이죠. 근데 자매는 일요일만 안 됩니다. 일요일 날 예배 시간이 겹쳐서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교수가 불러다가 이제 좀 아니 기도하는 모습도 이런 모습도 있고 저런 모습도 다 있는데 꼭 그날만 기도하고 그날만 가서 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 다른 날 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근데 그때 그 기회를 통해서 본인이 성경에 뭐라 그러면 성경에는 일요일을 지키라고 쓰여 있지 주일을 지키라고 쓰여 있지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간증한 거예요. 무리할 때는 괜찮아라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가 되거든 뭐 일요일날 아니어도 괜찮아 이런 이야기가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일요일을 지켜라. 주일을 지켜라. 그러니까 이 교수님이 아니 그러면은 자꾸 그렇게 하면은 교회 밖에 교회 안의 일만 신경 쓰다 보면 교회 밖의 일에 사회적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러면 결국은 외톨이처럼 그냥 좁은 세상에서 살게 될 텐데 커뮤니티도 적어지고 모임도 적어지고 그렇게 될 텐데 난 그게 참 염려가 된다. 그때 이 자매는 또 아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내 인생이 달라졌고 내가 교회 다녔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오쿠보라는 자매가 있는데 그 자매가 자살도 시도하고 막 이랬는데 이 자매를 또 복음 전도해가지고 변화시키고 생활이 달라지게 만들어지고 나는 그렇지 않다. 교회가 비록 소수고 좁은 공간이라고 생각되지만 그 안에서 펼쳐지는 세상은 다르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도 걱정이 되고 교수님한테 전화를 했대요. 얘가 지금 이상한 종교에 빠진 것 같다. 근데 오히려 이 교수님이 부모님한테 이상한 종교가 아니다. 우리 안심해도 괜찮다. 이 아이가 학교 들어와서 지금 달라진 거는 내가 눈으로 보고 삶으로 보고 있다. 안심해도 괜찮다. 오히려 부모님을 안심시켜줬다는 거죠. 부모님을 설득해서 오히려 그 신뢰감을 더해줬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주일날 지키라고 안식일 지키고 주일 지키고 그 일 지키라고 돼 있지 다른 거는 거기에 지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주일을 지키는 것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교회가 정한 날인 줄 알아요. 목사님이 정한 날인 줄 알아요. 뭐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뭔가 하기 위해서 모이는 줄 알아요. 어떤 때는 좀 죄송하지만 부모님이 이 날을 자식들한테 정하고 말고를 말할 때가 있어요. 부모님이. 그래 오늘 안 가도 돼, 가도 돼, 오늘 해도 돼, 안 해도 돼. 부모에게도 권한이 없습니다. 목사에게도 권한이 없습니다. 누구에도 권한이 없어요. 설령 교회가 없어도 목사가 없어도 이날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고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도록 지음받은 인간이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의 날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를 지금 혼동하면 안 됩니다. 혼동하면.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는 주일날, 이제 안식일날 이 구약 본문처럼 그러면 어떤 일도 하면 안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지금 급하고 바쁜 일이 있는데, 예? 그러면 안식일, 주일 빠지면 안 됩니까? 구약 오늘 본문을 보면 안식일에 나무가 발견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미 설명드린 것처럼 모세가 지도자 회중 앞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결국은 죽었어요. 안식일을 어겼기 때문에. 야, 그래도 죽이는 것은 너무했다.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은 여러분 이 과정에서 안식일을 어겼기 때문에 그냥 넌 안식을 어겼어, 나무 패서 죽여, 이렇게 했을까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너무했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34절 한번 보여요. 34절. 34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라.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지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죽이고 뭐 살리고 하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응? 근데 출애굽기 31장, 35장 이런 데 보면은 안식일을 범하면 죽이라 그랬거든. 법으로 이미 출애굽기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니까 일종의 재판을 하기 전에 구치소에 일단 가둬놓은 거예요. 재판이 끝나면 어디로 가? 교도소로 가야 되는 거죠. 형을 받았으니까 이제 언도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모세하고 지도자 공동체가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냥 가만히 어떻게 하면 좋겠냐 있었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의논을 했겠죠. 일종의 심리 과정을 거쳐요. 심리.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지금 심리를 하겠어요? 똑같이 여러분들 가운데 아, 그래도 좀 봐주자. 아, 그래도 그럴 수 있느냐. 아, 이게 법이라는 게 이런 거다. 뭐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이야기를 안 한 게 아니라 지금 그런 이야기를 성경 본문에서는 했다 안 했다 말하지 않지만 가두어뒀다는, 어떻게 처치할지 못했다는 말 속에 이미 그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의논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야, 이게 실제로 이런 일이 있다니. 아우, 예배를 빠져서 어떻게 된 일이냐. 안식일을 빠뜨렸어 지금. 아니, 그 죽이라고 지금 법으로는 돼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뭘 봐야 되냐? 바로 이 본문의 사건이 있기 전에 어제 본문이에요. 어제 본문. 어제 본문에서 죄를 두 가지로 나눴어요. 두 가지. 자, 죄를 심리할 때 뭘 봐야 되느냐? 첫째, 죄를 알고 지었느냐, 모르고 지었느냐. 모르고 지었다는 건 우발적인 범죄였느냐 아니면 고의적인 범죄였느냐. 그거 어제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맥락은 어제 본문의 맥락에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본문 구조상 전개되고 있다는 거죠. 그냥 안식일에 뭐 죄 범했어, 죽여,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런 어려운 문제. 우리 인생이라는 거는 삶의 문제는 쉬운 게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워. 뭐 이거 컵 엎드렸다, 깨졌다. 그거는 쉬운 거지만 그 전에 깨뜨리기 전까지, 잊기 전까지, 엎질러지기 전까지 마음과 감정과 생각과 계획과 행동과 이런 모든 것들이 참 복잡한 거예요. 복잡한. 그러니까 여기서도 자, 그럼 이 사람이 나무를 팬 일이, 패다니까 나무를 패고 어쨌든 죽은 일이, 죽는 일이 어떻게 한 일이냐. 우리가 요즘 현대법에서도 살인이나 범죄가 우발적인 거에서냐 계획적인 거냐에 따라서 형량이 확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다 범죄해놓고 아, 나 모르게 했다, 아, 뭐 홧김에 했다, 아니 나 뭐 그냥 형량 줄이려고 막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오래 전부터 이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여러분이나 저나 막 나무를 줍다가 이렇게 안식일 범한 사람을 동정하고 싶을 나도 그렇지. 동정해주고 싶죠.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실 텐데. 아, 한 번 빠졌다고. 아, 또 빠져. 아이, 그럴 수 있죠. 아유, 아이, 빠져도 돼요. 아유, 마음만 잘 지키면 돼요. 그럴 수 있죠. 우리 애들 보고 자녀 보고 남편 보고 집 보고 뭐 환경 여건 보면은 아이 뭐, 아이, 그래야지 뭐 그래야 되지 그래. 다 그런 논이잖아요. 그런 마음이 많지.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그거를 조사를 한 거예요. 조사를. 응? 조사를 한 거니까 성경 본문에서는 뭐라고 나오지 않아. 뭐라고 나오지 않아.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본 것은 뭐냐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왜 안식일에 나무를 줍는 일을 했을까? 무슨 일 때문이었을까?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말씀보다는 어떻게 해요? 고의적이거나 악의적이거나 아니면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유익이나 자기의 편함이나 자기를 위한 목적으로 했다면 그건 뭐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 적어도 이것을 피해 나가려면은, 살려주려면은 이 사람이 자기 유익이나 자기 목적이나 자기 자신이나 자기 어떤 계획을 한 일이 아니라는 게 드러나야 돼.
그런데 본문에 나타나지 않는데 안타깝게도 여러분 38절, 39절 한번 보겠어요? 39절에 보면 자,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한 사람들이 이제 결국 죽은 걸 보고 뭐라고 이제 하나님이 말, 자, 이 수를 달아라, 이 경계 조심하도록 해라, 기억하도록 해라 하면서 알려준 게 뭐냐면 이 방법을 알려주신 거잖아요. 이 기념, 이걸 꼭 보면서 기억하게 해라 라고. 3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직접 이 사람이 그렇게 했다는 표현은 하지 않았는데 여기 지금 이 사건을 어떤 사건의 전말을 다 조사하고 내려서 이것을 조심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경고 중에 하나가 자기 마음대로 자기 편한 대로 방종하는 마음. 방종은 뭡니까? 기준이나 이게 없어. 자기 편한 대로 생각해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해서 나 오늘 주일 쉴래. 오늘 내가 이렇게 할래. 나 오늘 뭐 이렇게 할래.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안 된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또 하나는 자신의 눈의 욕심을 따라 아, 좀 떨어져 있는데 오늘 내가 주워야지. 아, 저기 있는 거 내가 좀 더 주워가야지. 혹시라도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 하면 자기 욕심, 자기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그거는 주일 어겨서는 안 된다. 주일 어겨서는 안 된다. 아마 이걸 조금 더 제가 좀 해석을 하면 이 사람은 한 번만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럴 수 있어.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아마 아무도 일하지 않았던 주일날 다 모여있고 남겨져 있는 거 쉽게 거둘 수 있거든. 쉽게 내가 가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한 번에서, 만약 한 번에서 실수로 그렇게 했다면은 앞에 죄의 규정을 할 때 어떻게 해요? 한 번 정도 실수 괜찮다. 모르고 그렇게 했으니까. 욕심에 이끌려 그렇게 했으니까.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해요? 계획적으로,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주일을 범하는 거를 아주 당연시 여기고 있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하나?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자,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주일을 볼 때, 야, 그거 뭐 무리하게 그러지 마. 어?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아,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해서 주일의 예배를 문제를, 주일 성수의 문제를 그냥 네가 알아서 해. 네가 뭐 이렇게 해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다. 듣고 안 듣고는 애들이든지 자녀든지 남편이든지 사람이 듣고 안 듣고는 본인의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지만 영적인 책임을 맡은 부모나 또 가족이나 형제자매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일 꼭 지켜야 된다.
주일 성수해야 된다. 예배 드려야 된다. 이거는 하나님이 정하신 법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으로 반드시 지키고 따라야 될 것을 지속적으로 가르쳐야 된다. 이야기해야 된다는 이야기. 듣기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어려워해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야기해야 된다. 이거 사는 길이다. 이거 단순히 피곤하니까 어려우니까 봐주고 안 봐주고 사람 인심 써주고 안 써주고 이런 문제가 아니다. 이런 문제. 이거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문제이다. 자, 그러면 이제 주일을 왜 이렇게 강조해서, 안식일을 강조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엄하도록 이렇게 생명의 날처럼, 생명을 바꾸는 것처럼 중요하게 아주 강하게 이렇게 엄하게, 이렇게 엄하게 이야기하면 안 듣죠. 오히려 그냥 살살살살 달래주고 주일날 그래 이거 뭐 해줄 테니까 이거 먹여줄 테니까 이렇게 해볼래 안 해볼래 내가 이렇게 해줄게 도와줄게. 그렇게 해도 들을 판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는 판인데 어떻게 주일날 그렇게 말을 해요? 엄하게 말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주일날은 어떤 날이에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엄하고 아주 엄격하게 기준을 가지고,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가? 그거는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되냐면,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구별해서 경배하는 그날을 주신 이유는 네가 자유인이라는 걸 말해줘요. 네가 자유인이다. 이제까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에요. 종살이 하던 사람들은 휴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식일이라는 게 자체가 없어요. 종은 주인이 쉬어도 일하는 거예요. 쉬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애굽에 있는 동안에 뭐예요? 그들 종살이, 노예였어요. 노예. 세상의 종이에요. 애굽의 종이에요. 바로의 종이에요. 그들의 시간은 그들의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들에게 주어진 자유나 선택은 그들의 자유나 선택이 아니었어요. 종의 시간이에요. 종의 시간. 노예의 시간. 자유인 같으면 일하다가 쉬기도 하고 쉬다가 일하기도 하고, 종은 오직 일만 해야 돼. 만약 일하는 노동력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그 종과 노예의 생은 끝난 거예요. 갖다 버리거나 처형하거나 내던져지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의 백성이 종이었단 말이에요. 노예였단 말이죠.
그런 종이었던 노예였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게 뭐예요? 안식일을 주시는 게 안식을 주시, 안식. 안식은 누구예요? 자유인을 만들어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자유인. 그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안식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을 자유롭게 자원함으로 섬기고 예배하고 이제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인입니다. 이걸 선포하는 시간이 뭐예요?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날. 오늘 우리로 하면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날이었다는 거죠. 얼마나 감격적인 날입니까? 야, 우리가 지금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누가 부르고 누가 찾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자유인이 됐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41절에 40절 41절, 우리 40절 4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얼마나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된 걸 강조하기 위해서 몇 번 이야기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어떻게 너희는 더 이상 이제 애굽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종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사람에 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매여 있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이다. 세 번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이건 반드시 그렇다는 거예요. 한 번 이야기하는 건 말하는 의견이에요. 두 번 이야기하는 거는 반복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세 번 이야기하는 건 반드시 이거는 반드시 이런. 그래서 베드로한테도 세 번 묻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주여도 세 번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이 말, 나는 너의 하나님, 지금 이 절박한 순간에 다른 건 다 잊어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일은 거룩하게 지켜라. 예수 믿는 증거, 교회 다니는 증거, 신앙인의 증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거는 뭐냐? 교회 다니는 거예요. 주일 예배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것임을 선포하면서 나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아, 이거는 나를 살리는 날이구나. 나를 자유롭게 하는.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교회에 얽매이거나 사람에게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을 자유롭게 찬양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즐거워 기뻐하는 날이 바로 주일인 거죠. 주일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런 즐거움과 기쁨이 회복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섬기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정한 섬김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진정한 섬김과 자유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 생명이 살아나는, 이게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그 예배를 통해서 참된 쉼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거죠. 이걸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이거를. 그 부모가 뭐 드려 안 드려? 아, 네가 알아서 해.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듣고 안 듣고 네가 선택하는데 이날은 반드시 예배 드려야 된다. 뭐 우리가 뭐 이렇게 말한다고 애들이 주일날 매번 뭐 주일 예배 잘 드리고 안 돼. 그러지 않아요. 근데 부모의 말, 하나님의 성경대로 기록된 이 의미를 정확히 전달은 누가 해야 돼? 목사가 하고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는 목사가 해야 되고 성도들끼리는 안 되잖아요. 성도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그건 분명하죠. 그래서 결국은 내가 왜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느냐? 그 내가 교회를 섬기고 교회에 내가 맡은 봉사가 있고 내가 교회에서 할 일이 있고 그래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나를 위해서 있는 것이다. 내가 사는 거, 내 생명, 내게 주신 자유와 기쁨, 내게 주신 은혜와 평강, 이것을 위해서 내가 자원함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주일의 근본적인 정신을 잘 깨닫고 우리 아이들에게 잘 가르치고 전해주고 또 우리 모두가 그런 주일에 대한 분명한 개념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주일을 잘 성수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를 잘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잘하는 우리 미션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마음껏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 믿음 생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